잠깐만.
어.
나도 데려가요. 그 포탈 좀.
시체 지우기는 별로
일로 오면 돼.
근데 탈 거 같은데 애들도?
아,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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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위층이야? 아래야?
아니?
아래네.
아래.
어, 내 밖에, 밖에. 뭐야 이건?
오늘 이제
뭐야?
<laughs>
이름
아, 개웃기네.
뭐 하는데?
뭐야, 나 뉴캐슬이었어? 이건 약간 이슈가 있었다. 개피? 매우 개피?
데려가. 살린다. 뭐야? 뭐야, 그 위에?
오케이.
살리는 플레이 해야 되죠?
그럴 건데 이러면. 이마 그 들어가지 말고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일어나. 이왕이면 더 멋진 방법으로 죽으라고.
됐어. 여기.
밑에도 싸운다. 어, 아래도 쏜다.
아래 막 총알 터진다.
근데 위에를 정리하는 게 맞긴 해, 이럴 땐. 보험 좀 깔고 감.
나 궁까지 써주고.
어, 한 팀.
백공풀이고. 백공필 하나 더 먹었고.
내 앞에?
여기 표적을 찾았어.
뭐냐?
그 하늘에서 날아온 소리 나지? 보험을 타야 될 것 같고.
뭐? 죽어서 타면 되잖아.
다른 보험을 탔고. 뭐 이 보험 아니었나요?
그 보험 맞긴 한데 아직 안 만들었어, 새로운 보험. 그러니까 타지 말라니까.
야, 왜 보험을 했냐? 위에서 샷각을 봐야 돼, 이럴 때. 매우 개피인데?
잠깐만.
공원 넥서스.
어.
나도 데려가요. 그 포탈 좀.
시체 치우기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
일로 오면 돼.
근데 탈 것 같은데 애들도?
아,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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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공격당하고 있다.
와, 터치를 했어, 그 사이에. 어. 자, 이제 누가 유리해졌지?
킬은 나눠 먹는 거예요.
잠깐만, 실드 충전 중이야.
<laughs>
하늘에 누구 떨어지지 않았나? 얘들아, 다신 포탈 타지 마라.
우리가 마지막 적을 끝장.
이가가단. 여기다 깔아놓고 갈게.
퇴각을 실행하는 중이야. 퇴각 계획을 완료했어.
재밌어 보인다.
실드가
누굴 살린 거지? 3명 잡았는데?
두 명이네. 문.
교전
보험을 눌러주세요.
아야야, 살릴 건데.
적이 쓰러뜨렸어.
나 잠시 쉬고 있을게.
나 이거 타야 돼.
갔다 오지.
이러면 공짜 보험이죠.
공허 넥서스 통과하는 중.
내려와봐.
뭐 보험이 두 개네 근데?
저기 케어 패키지가 있다.
아닌가?
맞아, 두 개야.
항상 퇴각 준비를 해둬. 실드가 깨졌어. 다른 군대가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고 있어. 어이,
왜? 세 명을 죽였는데 아직도 팀이 살아있는 거야.
재장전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미라지가 살린다.
잠깐만.
<laughs> 꺼내 먹어요?
또 다른 군대가 무모하게 플레이하네. 10초 후면 링에 퇴각 준비됐어.
<laughs> 알터궁 또 만들었습니다. <laughs> 자, 보험왕이다, 보험왕.
나 당했어.
보험을 타야 돼. 아닌가?
보험 확인.
갈게.
수류탄이야. 조심해.
자기장도 가야 돼서.
그렇네. 어? 왔어, 타고 왔다.
공격당하고 있다. 적 쉴드가 깨졌어. 항상 퇴각 준비를 해둬. 잠깐만, 실드 충전 중이야. 이 공허 넥서스를 써. 잠깐.
어서 와.
배 있는데? 누구세요?
아, 있네. 내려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쉴드를 내 넥서스가 사라졌고 하나 더 달라고 빌어볼래. 목표물을 해치웠어.
이게 납기.
사격 중.
에?
상황이 너무 난잡.
형 튀어!
퇴각을 준비할게.
그냥 튀어! 뭔가 막, 좀 막 삘이 안 좋아. 애쉬가 갑자기 보였거든? 내가 싸울 때 애쉬 없었는데?
45초. 링은 꽤 가까운 곳에 있어.
안 따라온다, 안 따라온다.
그래?
살려달래, 이 사람, 구우씨가.
퇴각 준비됐어.
<laughs> 몇 개야, 궁이.
실드 충전 중.
<laughs> 나 이번 판 궁 한 7번 깔았는데 벌써.
아, 야, 7번도 아니야. 지금 10번 넘었어.
<laughs>
우리가 죽고 싶다면 적당한 방법이 있긴 해.
어우, 이상한데? 이게
누가 내 쉴드를 깎아내겠지.
알터가 인권이 돼버렸는데?
알터 존나 좋은데?
실드 충전.
누가 누굴 쏘고 있나?
를 위한 게이트가 있어. 재장전 중.
나 문 앞에 하고 있고.
수류탄 투척. 쉴드. 적이 날 쏘고 있어. 적 쉴드가 깨졌어. 게이트웨이 설치 중. 나한테
야, 우리 포커싱이 갈렸어.
포커싱 갈린 게 아니라 물린 거야.
그래? 그러면 여기에 보험 또 깔아줌.
퇴각 계획 설정 중.
아니, 이 세 명 나한테 달려와.
내려와.
아,
아니,
공허의 넥서스가 적에게 사격 중.
쟤네야. 쟤네야, 우리 구씨.
쉴드가 깨졌어. 챔피언이 게이트 투척 중.
나,
또 다른 군대가 불난 집에 기름을 들이붓고 있어.
사용 가능이야? 사용하려면 가까이, 가까이? 오.
퇴각 계획 설정 중. 실드 충전 중.
차 뒤로.
총알도 없어. 이제 싸울 여력도 없다.
시체 치우기는 별로 익숙하지 않은데. 게이트 설치 중.
<laughs> 이거거든.
뭐야. 누가 탔구나.
나도 보험.
보험 있어?
어. 어?
이 보험 좀.
다른 보험으로 가야겠는데? 나 다른 보험 갈게.
다른 보험 내가 못 가는데?
그래?
써가지고. 아, 양쪽으로 다만.
아, 까비 까비 까비. <laughs> 어? 내 자리, 내 앞에 둘. 아씨, 여기 있네, 애들.
이건 좀.
내 위치 좋아.
푸시 해줘.
<laughs>
야, 둘 눕혀놨어. 나이스!
안 떨어졌습니다.
뭐야, 그거.
<laughs> 몰라. 아, 이거 뭔 버그야, 그리고. 나 그 사운드가 이상해졌어. 와, 누구야, 누가 이렇게 팝콘을 잘 말아. 어디 있어, 놈?
이거, 설마 이거 타고 올라오시나?
여기가? 여기냐? 어, 구원투수 등장.
한 번만. 왜 나 따라오지? 미친놈들. 나 아래야.
아, 나도 아래로 갈게. 아, 나 보험 없지, 나.
가지마, 가지마. 절대 가지마.
어, 오케이. 어.
보고 있어.
아이, 몰라. 지붕이 공 떨어뜨려버려.
좋은데?
응.
그럼 난 이거. 왜 아래는 아무도 없어 보이지, 사람이? 뭐 아래 하나 생겼어. 내려올 수 있어?
와, 얘네.
아래 한 팀 생겼는데?
어, 우리 막냉이네? 내려오긴 했어.
확인. 아래 있어?
어, 아예 위에, 다 위에 올라갔어. 위에 두 팀. 쟤네 라스트.
응, 되게 안 좋은 사운드가 하나 났다. 아래 있다, 애들.
아, 여기 있다. 어.
이렇게? 어, 얘네끼리 싸우네? 돔. 뒤에 돔.
영궁.
아, 내공이야?
나이스.
이거지.
그냥 퓨즈랑, 어? 그 체급으로 이겼는데?
Good.
그래, 그래.